난리가 나네. 지지자들 난리가 났어. 기자들이 아주 그냥 신났구만. 아유, 신났네. 저 뻔뻔한 꼴.
김성태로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! 정전우리 최용씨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!
아, 잘하네, 잘하네. 저보다 잘합니다. 아이고, 잘하고 있어요. 제가 못하는 거 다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끝날 때까지 참아보겠습니다. 오케이, good, good.
앞에 앉으세요. 앞에 앉으세요.
지난 13개월 동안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그 아픈 시간을 함께해 주신 대한민국 국민들과 특히 강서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
저 뒤에 국회의원 하나 있네요.
이 사건은 드루킹 특검 정치 보복
장제원도 와 있던데 아직 안 나타나네.
김성태 측근 인사의 무혈, 지역구 무혈 입성을 위한 정치 공작의 일환으로 이 사건을 봅니다. 또한 흔들림 없이 재판 과정을 통해서 실체적 진실을 하나하나 밝혀나가면서 이 사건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.
좋아하고요.
검찰에서 항소할 걸로 보이는데 향후에 대응은 어떻게
지난 7개월 동안의 강도 높은 검찰 수사와 그리고 6개월 동안의 재판 과정에서 검찰은 검찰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이 법정에서 저를 처벌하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. 그런 만큼 항소심에서도 검찰은 더 이상 특별한 항소 이유를 찾지 못할 것입니다.
아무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킨 김성태는 천벌받을 거예요. 안심하지 말아요. 천벌받을 거야. 뭐 하는 거라니? 똑바로 알고 살아. 천벌받을 거야.
아줌마 이리 오세요.
저희 다음
뭘 가? 뭘 가? 뭘 가?
입 닥쳐.
왜 닥쳐? 왜 닥쳐?
야, 조국한테 가, 조국한테. 조국한테 가서 말해.
김성태가 탄핵시켰지 조국이가 탄핵시켰나?
떠들고 있어.
제대로.